네, 쀼TV에 다시 출연한다면 이 얘기는 하고 싶다 생각했던 거 없었어요?
쀼TV에 다시 출연하면요?
어.
안녕하세요, 가영이에요. <laughs> 오랜만에 뵙죠. 저번에 기회 되면 다음번에 찾아오겠다고 얘기했는데 진짜로 찾아오게 됐네요. <laughs> 이번에는 헤어라인 때문에 찾아오게 됐어요. 여기는 이렇고 여기 이래요.
오, 오, 응, 음,
제가 원래 앞머리를 잘 이렇게 안 내리고 이렇게 항상 옆으로 넘기고 다니는데 넘길 때 보통 다 이렇게 넘기잖아요.
네, 응.
확. 여기가 너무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내리고 다니거든요.
아, 신경 써서?
네. 그리고 올백도 잘 안 해요. 이렇게 딱 묶을 때도 신경 써가지고 안 하는데 없어요, 머리가.
음.
이런 식으로 여기가 좀 비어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막 내려요.
아, 근데 머리숱 자체는 되게 많은 편이에요. 그죠?
그렇죠. 근데 여자분들은 거의 다 그런 것 같아요. 다 이쪽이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맞아.
다들 가리고 다니니까.
음, 음.
이번에 친구가 했는데 엄청 효과가 좋더라고요. 너무 이쁘게 돼가지고 저도 욕심 나가지고 하게 됐습니다.
그럼 무섭진 않아요?
<laughs> 아, 아프다는 얘기 들었어요. 이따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제 지금 생각은 아, 잘 참는 편인 것 같다. 나중에 이뻐질 거 생각하면은 그 생각으로 이제 버틸 것 같아요. <laughs> M자하고 저는 이마 길이가 조금 황비홍처럼 좀 넓어가지고 이 부분도 살짝 내리고 싶어요. 제 욕심에는. 일단 그 부분은 상담하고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원장님 상담받으러 왔습니다.
저는 오늘 수술을 담당한 수술 들어가기 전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제가 대답을 좀 해드릴게요.
네. 저 절개로 한다고 들었는데 비절개랑 근데 차이가 어떤 거예요?
네. 수술 시간 자체가 절개는 좀 더 빨리 끝나고 비절개는 좀 더 길게 걸리겠죠.
아,
고객님이 오늘 하는 모발 개수를 따져보면 절개를 했을 때는 한 4시간 정도 걸리고요.
네.
비절개를 만약 한다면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걸리는, 그렇죠.
아, 거의 배로 걸리네요.
이제 회복되는 정도를 봤을 때 절개보다는 비절개가 조금 더 회복하는 것에 있어서는 편하게 고객님들이 느끼게 되시죠.
네. 너무 이렇게 넓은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살짝은 좀 줄었으면 좋겠어가지고.
그거는 당연히 고객님이 원하시면 당연히 따라가야죠.
네. 아, 네.
그러나 많은 여성분들이 갖고 있는 생각이 난 이마가 무조건 넓어, 그러니까 무조건 이마를 줄여야 돼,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갖고 오세요.
네.
그렇게 하다 보면 이마가 너무 줄어들게끔 욕심을 부려서 모양이 계란형이 되는 것이 아니라 가운데가 찌그러드는 듯한 남성형에 가까운 헤어라인이 될 수가 있어요.
아,
이 옆에 길이가 되게 좁다라고 느낄 수가 있어요, 상대적으로.
네. 아,
왜냐면 고객님의 얼굴 다른 부위 때문에.
네.
그래서 헤어라인 자체가 너무 동그랗게 되지 않게 라인이 그려져야 답답해 보이지 않을 것 같아요.
네.
편향된 것이 아닌 고객님의 얼굴에 맞는 모양으로 되도록 만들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안녕.
저 지금 수술 끝나고 나왔는데 <laughs> 너무 웃기게 생겼죠?
지금 이마가 더 넓게 나오거든? 약간 이티처럼.
아, 이티는 또 너무한 거 아니야 지금? 지금 듣는 말이 이티 같다? 이제 스스로는 추노 같다?
막
<laughs> 망치로 한 대 얻어맞은 것 같다.
진짜로 얼굴이 커 보여서 별로 이상해 보이지 않아.
거짓말 치지 마. 내가 거울 봤는데 <laughs> 거울.
근데 진짜로
치 영향 때문에 이렇게 옆에서 더 잘 보이죠?
볼록해졌어. 튀어나와.
볼록 튀어나오고 이마 길이도 좀 길어진 것 같아요.
맞아.
응.
튀어나와.
근데 이게 마취 약 때문에 어쩔 수 없고 제가 이거 아마 라인을 낮춰가지고 다른 분들보다 더 심할 거예요.
다음 날에 붓긴 해. 막 점점 내려온다고 했어.
저 다음날 더 심해지는 거 아니에요?
어.
아, 어떡해. <laughs> 아, 제가 아까 무서워했잖아요, 엄청. 아, 아플 것 같아 이러고 아프다고 하셔가지고. 근데 살짝 따끔하다 이거고 아, 아프다 이건 없었어요.
어.
지금은 약간 좀 아픈 건 아닌데 약간 좀 욱신욱신?
어.
그리고 수술 자체는 안 힘들었는데 누워가지고 이거 이제 씹는 그 시간이 좀이 쑤시다고 해야 되나, 몸이? 근데 한 번 중간에 잠들긴 잠들었는데 깨고 나서 이제 발가락도 좀 꿈틀꿈틀 거리다가 손도 막 움직이다가 그건 이제 뒤에 하고 쉰 거예요.
한 번 근데 쉬지 않았어?
근데 뒤에는 그렇게 시간이 오래 안 걸렸던 것 같은데? 일단 지금 계속 뒤통수가 욱신욱신거려요. 안녕하세요. 오늘 수술 어제 하고 지금 머리 감으러 왔어요. 어제 수술 끝나고 잠들 때까지 아팠어요. 계속 뻐근하고 그 절개한 부분이 너무 아파가지고 타이레놀 2개 먹고 이제 정면으로 누웠는데 정면으로 눕는 게 불편하면은 옆으로 누워도 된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옆으로 하니까 왼쪽으로 해도 더 아프고 오른쪽으로 해도 더 아프고 그리고 이게 거즈가 붙여져 있어서 차라리 그냥 정면으로 눕는 게 더 고정되는? 그래가지고 그냥 계속 정면만 보고 얼음팩? 이제 그 차갑게 해가지고 여기 이마 위에 올려놓고 그냥 그 상태로 잠들었어요.
이마가 없어졌다.
없어졌죠?
어, 진짜.
아, 근데 지금 약간 지방한 것처럼 좀 탱탱해지지 않았어요?
어, 그 괜찮은 것 같아.
그쵸? 그래서 이거 거울 보고 이게 좀 더 원래보다 나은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리고 물이랑 이온 음료 될 수 있으면 많이 먹으라고 하셔서 1.5리터짜리 사가지고 한 통 다 먹었어요. 아, 포카리. <laughs> 그 한 통 다 마셨어요, 그냥.
이게 머리 안 감은 건데 떡졌다더니.
아, 머리 어제 이제 빗질 좀 했어요. 이렇게 붙잡고 빗질 하고 여기는 이제 혹시 몰라서 안 건드렸어요, 이쪽은 아예. 그러면 이제 거즈 떼고 머리 감으러 갈게요. 안녕하세요, 가영이에요. 오늘은 이거 헤어 수술한 지 한 달하고 2주 정도 됐어요. 지금 이렇게 보면 이제 안 보이죠? 그때 심어놨던 이제 빠질 머리들은 저는 좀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사람마다 빠지는 속도가 다르다고는 하는데 여기도 잘 티는 안 나요. 그냥 약간 실제로 보면 조금 불그스름한 느낌이 있긴 한데 다른 거는 아예 없어요. 사람들도 못 알아보고요. 근데 대신에 이제 결과를 보는데 1년이 걸리니까 여러분한테 달라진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해도 아직 한참은 더 걸릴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오늘 이게 한 달하고 2주차 영상이고요. 그 관리법이라고 따로 말씀드릴 건 없어요. 그냥 2주 동안 병원에서 주신 샴푸 스프레이 잘 뿌리고 생착 스프레이도 잘 뿌리고 그냥 찬바람으로 머리 말리고 머리 안 건드리는 정도? 한 달하고 2주 돼서 염색해도 된다고 해서 지금 염색했어요. <laughs> 그러면은 저 이제 다음 영상 찍을 때 뵐게요. 언니가 모발이식에 대해서 알려줄게. 안녕하세요, 가영이에요. 되게 오랜만에 뵙죠? 오늘 헤어라인 모발이식 한 지 9개월 돼가지고 원장님한테 경과 볼 겸 촬영하러 왔어요. 지금 이렇게 넘기면은 약간 애기 머리? <laughs> 여기 이렇게 자랐고요. 그냥 약간 앞머리 조금 안 되게 좀 자란 것 같아요. 그래서 머리 넘기면은 이렇게 약간 좀 남아있어요. 살짝씩. 아예 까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네. 아직 완전 올백머리는 안 하고 다니는데 확 넘겼을 때 조금 더 자신감 <laughs> 있어진 거는 있어요. 확실히 전엔 좀 숭숭숭숭 했는데 이제는 그냥 채워져 있어가지고. 저는 절개로 머리를 했는데 이제 뒤에 흉도 잘 안 남았고 제 아까 말했다시피 지인들도 봐도 몰라요. 궁금하니까 저도 찍어달라고 하는데 못 찾더라고요. 지금 이제 자란 지 아직 이만큼밖에 안 돼가지고 약간 잔머리처럼 이렇게 가끔 좀 덥수룩하긴 한데 이게 이제 시간 지나면은 다시 이렇게 길어질 머리니까 뭐 꼬불거리지도 않고 그냥 시간만 지나면 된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잘 자라고 있다고 흉도 없고 뭐 티나지도 않고 그냥 1년 뒤 경과만 보면 될 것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머리 모발을 제 걸 이제 채취를 해서 여기에 박아 넣으면은 이제 아주 짧은 모발들이 이렇게 있으면은 그게 암흑기라고 한다고 하셨는데 그 부분이 이제 사람들이 뭐 원숭이 같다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저는 너무 오히려 그쪽이 좋았어요. <laughs> 가득가득 차 보이고 헤어팡팡이를 가득가득 뿌린 느낌? <laughs> 그래서 탈각될 때마다 오히려 아쉬웠어요. <laughs> 여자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음. 이마가 조금 넓어서 콤플렉스가 있으셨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그거에 대한 보완도 됐나요?
네, 확실히 됐어요. 이마가 좀 넓어서 이마 축소 효과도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는 안 하고 이렇게 옆에만 해도 효과가 있을 거라고 하셔가지고 솔직히 반신반의 했거든요.
음, 오,
아, 정말 그럴까 했는데 지금 하고 나니까 정말로 약간 축소된 효과처럼 느끼고 있어요.
음, 음, 오, 신기하다.
맞아. 저도 이렇게 세로 그게 영향이 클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M자 쪽만 정리를 해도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모든 성형수술이 약간 관리를 해줘야 되잖아요, 끝나고.
음,
그것처럼 머리도 뭐 그 샴푸 주시거든요. 그 샴푸로 감고 드라이기로 다 말려야 되고 이런 게 조금 귀찮은 거지 딱히 불편한 건 없었어요.
막 뜨거운 드라이기를 쓰면 안 되나요?
맞아요. 찬바람으로 계속 말렸어요.
한번
네. 근데 저는 이제 기니까 시간이 오래 걸려서 딱 이 부분만 찬바람으로 하고 아래는 다 그냥 뜨거운 바람으로 했어요.
아이고. 고데기 같은 건 어떻게 하셨어요?
고데기도 이쪽 머리니까 그냥 했어요.
아, 상관없.
원래 이제 이쪽은 안 건드려가지고
근데 부시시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지금이 약간 그거 같아요. 잔디처럼 자라서 넘어가지 않고 이게 나와있는? 근데 이거는 어떻게 고데기로 넣기에도 너무 좁아가지고 그냥 물 손에 묻혀서 그냥 누르고 있거나 그냥 잔디처럼 있어요.
음.
<laughs>
염색이나 탈색 같은 거는 쿠키 영상에서는 하셨다고.
맞아요. 그때 머리가 갈색이었어가지고 뿌리가 나와가지고 2달 차였나? 그때부터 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한 달 반 정도 됐을 때 염색했던 것 같아요.
피가 막 아프거나 이런 건.
네, 딱히 아프거나 이런 거 없었고 병원에서도 괜찮다고 했고 그리고 그냥 염색했을 때 이제 그 샵에서만 그 이쪽 말고 이제 뒤에 만지고 이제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막 이제 만지실 때 약간 그땐 조금 남아있으니까 그래서 아, 그거 절개한 거라고 했는데 그냥 살살 살살 해주신 거 말고는 다른 건 없었어요.
아, 오. 그때는 살짝 튀어나온 느낌이에요.
네, 아주 살짝.
지금 아예 없으세요?
네, 지금은 아예 제가 만져도 몰라요, 어딘지. <laughs> 그러면 이제 1년 차 되면은 조금 더 길어진 모습으로 좀 더 자연스러워져서 다시 한번 찾아뵐게요. 오늘은 모발이식 1년 차 되었어요. 옆에서 보면은 이 부분일 거예요, 이제. 좀 애매한 길이에요, 아직. 조금 자라가지고.
아, 채취하신 부분은 어디예요?
네, 이거 제가 뒤통수를 볼 수가 없어서 네, 이쯤 어딘가에 네.
더 어딘가, 더 어딘가. <laughs> 근데 절개로 하면은 흉터가 남지 않아요?
저도 그걸 좀 걱정했는데 알아보니까 딱히 그렇게 뒤통수를 볼 일이 없다. 특히 여자분들은.
근데 머릿속을 볼 일은 없지.
<laughs> 그래서 친구한테 한번 찾아봐 달라고 하는데 못 찾더라고요.
근데 머리숱이 이렇게 막 적어 보이거나 그런 느낌은 아닌데 왜 모발이식을 하고 싶으셨어요?
네. 네. 머리숱은 원래 많은 편인데 제가 앞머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넘길 때 이 부분이 살짝 비어있는 M자 느낌이 좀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넘길 때 그냥 자연스럽게 해도 되는, 헤어 팡팡이를 안 해도 되는 머리를 원해서 하게 됐어요.
성형으로 이미 한번 출연하셨고 모발이식도 출연하셨는데 본인이 느끼기에 성형과 모발의 차이점이 있다면?
모발은 코랑 다른 거 다르게 이제 티가 별로 많이 안 나요. 코 수술 자체는 부목도 하고 있고 이제 좀 달라지는 게 확연히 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느끼는데, 모발 이식은 솔직히 티도 안 나고, 왜냐면 수술했다는 티? 그래서 자연스럽고 제 건 줄 알아요, 이제 다들. 왜냐면 헤어라인을 했다는 생각을 딱히 안 하니까 불편한 것도 없어요. 부작용이 생길 일도 없고, 그래서 좀 더 걱정을 안 해도 되는 수술? <laughs>
혹시 모는 몇 가닥 정도 심으셨는지 기억이 나세요?
수술 중에 통증과 회복 기간에 느꼈던 통증은 어느 정도였어요?
일단 우선 제가 고통을 잘 못 느끼는 편이기도 하고 수술 당시에는 아팠던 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절개를 하고 채취를 하고 이제 심는 과정에서 시간이 길어서 4시간 이렇게 누워 있으니까 그 시간이 조금 좀이 쑤시다고 해야 되나? 그거 말고는 진짜 만족도가 커요.
마취를 부분 마취.
네, 부분 마취.
내가 어떻게 되는지 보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저는 이제 계속 누워만 있는 거고 못 보고 이제 들어가기 전에 대충 라인을 이렇게 한번 말해주세요. 네, 어떤 식으로 할 거냐고.
보여주세요?
네.
디자인은 어떻게 잡으셨어요?
이렇게 둥근 식으로 했는데 이제 완전히 둥글게 하면은 이마가 너무 좁아 보일 수도 있고 어색할 수도 있어서 그 수술방에 들어가면은 의사 선생님하고 이제 다른 도와주시는 간호사분들하고 다 같이 상의해서 해요. 그 자리에서.
한 달 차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달라졌는지.
우선 헤어 팡팡이를 안 하고요. <laughs> 머리 넘길 때도 좀 자신감이 있어졌고 확실히.
네. 이렇게 스르륵 넘길 수 있구나.
네. <laughs> 제가 머리를 잘 안 묶고 다니는데 혹시 이제 가끔씩 묶을 일이 생겨도 좀 더 자신감이 있어요. 왜냐면 묶을 때 이제 이런 식으로 좀 빵 묶이잖아요. 그때 이제 여기에 빈 공간이 없으니까 원래 이렇게 해서 살짝 빼는데 이제 안 그래도 돼요.
이렇게 맨날 이렇게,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이런 느낌? 근데 아직은 이렇게 좀 튀어나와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안 묶어요.
그럼 저거는 어떻게 해요?
<laughs>
요즘 젊은 여성분들이 모발이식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꿀팁과 조언을 하나 전수해주세요.
우선 샴푸질을 잘 해야 확실히 생착이 잘 되지 않을까 싶어요. 거의 터치만 하듯이 이런 식으로 감아주라고 하는데 그래야 약간 생착이 잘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엄청 열심히 했어요. 2주 동안.
<laughs> 하루에 몇 번 감았어요?
<laughs> 하루에 한 번씩만 감으라고 하셔가지고 압박이 가지 않게 <laughs> 천천히 했어요.
<laughs> 절개를 한 부위가 뒤통수에 있잖아요. 그럼 이 부위도 물이랑 샴푸가 닿아도 되는 거예요?
네. 아, 네. 다른 부분들은 그냥 일반 샴푸로 그냥 벅벅 감았어요. 모발 이식을 하고 나서 어느 정도가 있어야 이제 자연스러워지냐는 질문이 또 있었어요. 이게 사람마다 다를 것 같긴 한데 저는 불편하고 어색했던 부분이 한 번도 없었어요. 이제 좀 당당하게 <laughs> 이렇게 넘길 수 있습니다. 인터뷰는 여기까지고요. 이 모발 이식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뷰 어플을 다운받으셔서 이호두를 검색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